안녕하세요. Lee Hye jin-i-us 유튜버인 샘튜버 이혜진입니다. 저는 현재 한국교원대학교 초등미술교육과에서 석사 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전북교육 영상에서 명화 속으로 쏙이라는 코너를 촬영하면서 미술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어 석사파견 교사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던 중 동시대 미술, 또 디지털 아트, AI Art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초등학생들에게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생활의 일부분이 되어버린 인공지능, AI, 또 AI 디지털 매체를 통한 미술 프로그램인 NVIDIA의 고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 인공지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I란 인간의 지능을 인공적으로 구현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인간처럼 생각하고 인간처럼 행동하는 로봇, 컴퓨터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을 닮은 그리고 인간처럼 생각은 하지만 인간이 아닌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 많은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의 오랜 노력이 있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개념과 단어가 처음 등장한 1950년대가 있었고요. 이후에 1990년대에는 인간의 뇌를 모방한 인공신경망의 등장과 함께 컴퓨터 성능이 발전하고 저장 공간이 확대되면서 수집 가능한 데이터 양의 증가에 힘입어 딥러닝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졌습니다. AI를 통하여 생활 저변에서 많은 이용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건축뿐만 아니라 어떤 로봇들, 우리 생활의 편의를 도와주는 로봇들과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등에서도 이용이 되고 있지요. 미술계에서도 활용되고 있는데요. The Next Rembrandt는 인공지능과 3D 프린터를 이용해 그린 그림입니다. 먼저 인공지능의 딥러닝 방식을 이용해서 렘브란트풍의 그림들을 데이터로 어마어마한 양을 학습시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이 수집한 데이터를 이용해 렘브란트풍의 그림을 알아서 그려냅니다. 알파고가 바둑을 학습해서 이세돌 구단을 이겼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그림을 그려냅니다. 또한 그림의 질감을 살리기 위해 그림은 3D 프린터로 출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이 그린 렘브란트 풍의 그림이 탄생했습니다. 렘브란트도 울고 갈 정도의 똑같은 그림 실력 같지요? 또한 2019년 영국에서 선보인 아이다라는 최초의 로봇 예술가라고 불리는 AI 화가가 있습니다. 로봇 기업이 몸을 제작하고 옥스퍼드대가 AI 알고리즘을 접목했습니다. 아이다의 눈은 카메라로 사물을 관찰하고 내장된 컴퓨터 소프트웨어는 작품을 구상하며 로봇의 손은 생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직접 붓을 잡아 그림을 그려 완성합니다. 아는 사람이나 대상을 보이는 대로 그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새로운 인공지능 예술 분야를 개척하고 창조하는 휴머노이드 예술가가 소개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일반인들도 손쉽게 AI 기술을 활용하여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낸 회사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NVIDIA는 미국의 컴퓨터 GPU를 디자인하는 회사이고요. GPU와 그 연산 구조를 활용하여 인공지능 컴퓨팅의 학습을 목적으로 반도체 전기 회로를 디자인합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이 NVIDIA에서 만든 프로그램 Gaugan 프로그램은요, 간단한 스케치를 사실적인 실제 real photo와 같이 바꾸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스케치가 어떻게 이렇게 사실적인 풍경으로 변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이유는 바로 인공지능 컴퓨터에 이 사실적인 여러 가지 풍경들을 굉장히 많이 학습을 시킨 것입니다. 인공지능의 딥러닝 학습을 수도 없이 많이 시킨 후에 개발자들이 이를 통해서 인공지능이 이를 인식하고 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이러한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드는 AI 핵심 기술 이름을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 통칭해서 GAN이라고 합니다. Generative가 생성적이라는 의미고요. Adversarial이 대립하는 이라는 뜻이어서 기존의 네트워크를 하나만 사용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게 아닌 네트워크를 학습시키는 또 다른 학습자 네트워크를 또 학습시켜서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 방법입니다. 이러한 flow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AI는 fake 데이터를, 즉 가짜 정보를 랜덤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Fake 데이터를 실제 real 데이터와 비교를 해서 비교를 하는 인공지능 학습자, 또한 학습이 되지 않은 상태로 왼쪽의 AI와 선생님같이 판별하는 오른쪽의 AI는 자, 네가 만든 거는 진짜야, 가짜야 판별을 하고 또 순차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왼쪽에 있는 가짜 데이터를 만드는 AI는 슈퍼 가짜 데이터 제작범이 되어서 더 이상 오른쪽 판별하는 AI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별하기 힘들게 됩니다.
이를 이용한 것이 NVIDIA에서 개발한 스페이드라는 기술인데요. 어린아이가 스케치하듯이 그림을 그리고 이 그림을 기반으로 오른쪽에 리얼한 photo 이미지를 실시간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른쪽에 있는 스타일을 선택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실시간으로 그림을 real photo로 만들어주는 AI는 실제로 게임 일러스터들에게도 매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게임 일러스트에서 제일 많은 시간이 드는 것이 배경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경 작업에 어떤 부분을 어떤 object로 채우고 또 싶은지만 설정해주고 또 object의 스타일을 어떻게 입히고 싶은지만 정해주면 디테일한 세밀한 부분들은 AI가 스스로 채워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작업 시간이 극단적으로 줄어들게 되겠죠? 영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GAN을 사용한 NVIDIA의 GauGAN 프로그램은 간단한 스케치를 사실적인 이미지로 변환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저렇게 산을 그리고 바다를 설정을 하면 바로 몇 초 만에 그림이 변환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들, 나무 이런 것들을 표시해도 바로 바뀌고요. 또 이걸 아래를 또 들판의 부시로 바꿔도 또 바뀌게 됩니다. 도로를 만들어주면은 바로 그림에 도로가 생기는 것도 볼 수 있죠. 아주 간단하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이러한 초반 버전 외에 새롭게 변장하여 올해 등장한 것이 Gaugan2 프로그램입니다. Gaugan2 프로그램은 텍스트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바로 바꾸도록 했습니다. 파도가 치는 바다부터 암석이 가득한 해변까지, 또 여기에 햇살이 가득한 어떤 나무가 가득한 곳까지 텍스트를 넣는 대로 바로 변환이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림과 함께 텍스트를 이용해 더욱 빠르게 이미지를 변화시키는 것으로 이 기술이 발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GauGAN 프로그램과 같은 것으로 NVIDIA는 캔버스 앱을 발표했는데요. 이 베타 앱은 다운을 받아야 하며 컴퓨터에 정확한 사양이 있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양이 낮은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가 없지만 장점으로는 이렇게 도구들이 영어 단어가 아니라 시각화되어서 구름이라든지 암석이라든지 산이라든지 바로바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영어 단어를 알지 못하는 아이들이나 사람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쉽게 암석을 선택하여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면 바꿀 필요 없이 오른쪽으로 실시간으로 변화가 되어 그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잔디를 선택해서 잔디를 그 암석 위쪽에 깔아줍니다. 바로 잔디가 깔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도로, 길도 내주고요. 여러 가지 보일 수 있는 쉬운 시각화된 것들, material, 물질을 선택하여 안개가 낀 것도 표현해낼 수 있고요. 구름을 선택해서 하늘에 구름까지 표현해 줍니다. 실제와 같은 구름이 바로 변환되어 그려져 있음을 볼 수 있고요. 바로 되돌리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깔아줘서 바로 눈이 덮인 풍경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최대 장점은 물질이 시각화되어 보여져서 기호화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신이 보유한 컴퓨터나 노트북의 사양을 확인하여 사양이 높다면 칸바스 앱을 추천하고 그렇지 않다면 Gaugan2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똑같이 멋있는 풍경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컴퓨터 사양에서 다운을 받기 어렵다든지 혹은 바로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연결하기 쉬운 Gaugan 프로그램을 다시 사용한다면 Gaugan2 프로그램에서는 왼쪽에 그린 스케치에 간단한 텍스트를 입력하여 또 손쉽게 그림을 바로 바꿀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영어 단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인데요. 영어 단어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면은 바로 배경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손쉽게 텍스트를 통해서 또 그림과 함께 사용해서 적절하게 변화시키며 재미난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